자, 여러분 오늘 뭔가 시작부터 좀 중국중국 하지 않습니까? 자, 얼마 전에 약속이 있어서 중식당을 가서 이 바지락 메뉴를 먹었는데 이 술안주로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집에서 간단하게 중식당의 그 맛을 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락은 이마트에서 한 팩 샀어요. 800g짜리. 이마트나 코스트코 트레이더스 가면 큰 팩 있잖아요. 그게 보통 800g이거든요. 그거 한 팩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들어가는 재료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대파, 마늘, 생강 조금, 고수는 좋아하시는 분들만. 근데 우리 중식당 가면 고수 얹어서 나오는 데 있잖아요. 건대나 연남동 막 이런데 본토 느낌을 느끼고 싶다면 고수를 조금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는 흰대 한 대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얘는 파기름 내줄 거니까 조금 잘게 썰게요. 자, 그리고 마늘은 다진 마늘 쓰셔도 되지만 저는 오늘 그냥 편 썰어서 쓸게요. 자, 요런 해산물 요리에는 생강을 쓰시는 게 비린맛도 줄여주지만 특히 요 중식 쪽은 생강이 조금 들어가면 확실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이왕이면 중국식 요리할 때는 생강을 조금 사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엄청 조금이지만 요리 완성도에 큰 도움을 줍니다. 자, 재료 손질은 벌써 끝났고 이제 소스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훠궈 마라탕 소스 이금기 건데 저도 오늘 처음 사봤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요리하시기 전에 처음 접하는 재료 있으면 꼭 얘만 한번 간을 봐보시라고 했잖아요. 저도 오늘 얘 처음 샀으니까 맛을 한번 보고 진행을 할게요. 야, 이거 냄새 상당합니다. 여러분 요거 70g, 뭐 2, 3인분이라고 써있어요. 이 정도의 2, 3인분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염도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간을 한번 볼게요. 아, 이거 짜요. 당연히 짜죠. 얘는 제가 조금 이따 소스 만들 때 비율을 좀 잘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소스를 미리 만들어 둘 건데 조개 요리는 오래 익으면 조개가 질겨져요. 그래서 야채 볶고 고추기름 내고 하다가 바지락을 넣고 미리 섞어둔 소스를 넣고 확 볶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만들어져 있지 않으면 하나 넣고 하나 넣고 하나 넣고 하는 동안 조개가 질겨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소스는 미리 작업을 해두시고 진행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반장이고요. 향만 내줍니다. 반 스푼. 그리고 아까 마라탕 소스 얘도 반 스푼. 자, 그리고 굴소스입니다. 얘는 반보다 조금 적게 한 3분의 1 스푼 정도? 자, 그리고 맛술이에요. 맛술 2개. 후추 좀 가고요.
어우, 향이 이미 지금 건데 왔습니다. 자, 간을 좀 보고. 아, 여러분, 좋아요. 이거 바지락이 어차피 바지락에서 좀 짠기를 뿜어내기 때문에 얘는 그렇게 많이 짜면 안 됩니다. 자, 불 중간 불까지만 올리시고요. 식용유 조금 넉넉히 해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본토 느낌을 위해서 고추기름 한 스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자, 굳이 따로 볶을 필요 없습니다. 파랑 생강, 마늘 지금 중간 불에 그냥 넣을게요. 자, 그리고 베트남 고추 혹은 그냥 한국 건고추 있죠, 좀 큰 거, 그걸 넣어도 풍미가 괜찮아요. 근데 없으시면 뭐 베트남 고추로 가겠습니다. 이게 많이 넣으면 매우니까 5개만 쓸게요. 얘네는 너무 센 불에 볶지 않을게요. 탈 수도 있으니까. 자, 자글자글 맛있는 향이 올라오면 불을 좀 세게 올리시고 소스, 아까 만들어둔 소스 먼저 넣을게요. 자, 한번 섞어주고, 자, 이제 바지락 들어갑니다. 자, 여기 뭘 넣어주면 좋냐? 집에 청주 있으시면 청주, 없으면 요리 와인 조금 뿌려주면 좋아요. 혹시 있을 수 있는 잡내를 한 번 더 날려줍니다. 자, 자글자글 끓여주는 거예요. 언제까지? 바지락이 입을 열 때까지만. 아, 이거 상당합니다 지금. 아, 저 지금 개인적으로 이거 바지락 술찜보다 조금 더 만족도가 높아요. 이 양념 맛이 지금 상당합니다. 자, 바지락이 얼추 한 70% 정도만 입을 열면 전체 다 익은 거예요. 자, 불 꺼주고 이제 세팅을 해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그릇 담고요. 취향 따라서 고수를 좀 얹어주시면 본토의 맛을 느낄 수 있겠죠. 자, 여러분들 보셨지만 들어간 게 별로 없습니다. 집 앞에 마트만 잠깐 갔다 와도 뚝딱 완성할 수 있는 마라 맛을 곁들인 중국식 바지락 볶음을 완성해 봅니다. 아, 지금 향이 미쳤습니다. 이거 맛을 한번 볼게요. 아, 어? 아, 이거 오네. 오, 너무 매콤해. 저처럼 고수 좋아하는 분들 계시죠? 고수랑 향이 이거. 아, 난 고수야. 이 고수랑 같이 먹으면 진짜 식당이 필요 없습니다. 네, 지난번에 연태를 사놓은 게 있는데 여보, 연태 좀 줘보시겠어요? 아, 이거는 확실히 연태 향이 올라오니까 확 입맛이 당기는데요. 이거 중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왜 이렇게 감탄사를 하는지 아마 아실 거예요. 아, 이거 손님 올 때 꼭 해야겠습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비법으로 건대와 연남동 중식당 찾아다니지 마시고 마트 다녀와서 뚝딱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